좀 하는 거네.
주찬이 요리 잘한다.
유튜브를 누가 한다고? 형이 한다고?
민이 형 지금 유튜버 어린이잖아.
아, 꿈나무예요?
아, 유튜버 꿈 나오네.
진저에일, 진저에일.
그건 어디서 사?
마트 가서. 어디서 사기는 마트 가서.
구찬이가 요리를 역시나 잘하더라고.
어, 죽겠는데.
나중에 장모님한테 아주 사랑받을 거야. 이 이름이 뭐라고?
이거 하이볼.
밥 먹고서 둘이 위닝 한 판을 했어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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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끼고 슛. 어?
아! 정신 차려 얘들아. 미쳤냐고.
아, 이런 말 하니까 감을 잃었네.
감 같은 소리.
패스하려고 그러지 또 내가 모를 줄 알아, 이 자식아. <laughs> 다 졌다.
아이폰으로 하는 편집이 훨씬 편한 것 같아. 너희도 유튜브 멈추지 마.